네, 안녕하십니까. 아, 통일방송의 김영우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사례 편지의 서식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coughs> 타인의 호의나 운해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감사의 마음을 표시를 하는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표시를 하세요? 그래서 표현하는 목적으로 쓰는 것이 바로 사례 편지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은요, 상대의 상대의 지위나 아, 연령 등 그 경우에 적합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운사나 솥 이 사람에 대해서 감성적인 말투나 웅속을 부리는 식의 표현은 실례이지만 속속들이 아는 친구나 친척 아이들에게 훨씬 이게 스스럼 없이 기본으로 쓰는 것도 친근함이 느껴져서 아주 좋다는 점. 그리고 요컨대 지금 감사의 짐심만 문장에 나타나 있으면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도가 지나치면 이제 불쾌해지니까 주의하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첫 번째, 입학 준비를 받는 인사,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략 제가 대학 입시에 붙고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감사, 정말 감사했습니다. 시험 전부터 여러 가지 걱정을 해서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안심할 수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으므로 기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잘 이끌어 주십시오. 우선은 이런 말씀 드립니다. 아, 이게 첫 번째고요. 선물을 받는 인사. 여전 많은 훌륭한 호박엿을 주셔서 온 집안 식구가 매우 기뻤습니다. 재빨리 모두 한 개씩 음미해 보았습니다. 과연 권고장의 맛, 더구나 호박을 넣고 만드신 보람은 있어서 서울에서는 매우 구하기 어려운 미각입니다. 정말로 고마웠습니다. 깊이 사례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세, 번, 세 번째는 조문의 인사예요. 어머니가 돌아갔을 때는 즉시 문산 인사를 해주고 게다가 정중한 선물까지 해줘서 정말로 고마웠습니다. 사실 화장도 끝났습니다. 진작 인사 말씀드리고 싶었지만 여러 가지로 어수선했기 때문에 우선 편지로 인사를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군화 위문의 인사. 아, 전날 군화 때문에 일찍 방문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감, 잠, 잠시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마음이 쓰여서 안절부절을 했지만 다행히도 연설을 면해서 안심했습니다. 부디 안심해 주십시오. 염려해 주신 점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을 어떻게요? 청중으로부터 존중하는 말투를 씀으로써 해서 여러분들이 에, 정말 이제 무슨 일이 있던지 간에 에, 말을 아주 조리 있게 그리고 남들이 보기에도 어설프지 않게 하는 것이 기본 주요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편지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사랑의 표현, 사랑의 효과의 효과는 무엇인가?
현재는 이성과의 교제도 자유롭게 이전과 같이 편지로 서로의 애정을 상대에게 전달하거나 몰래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심증을 털어놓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직접 찬스를 만들어서 두 사람이 이야기를 한다는 방법을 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을이나 이제 교회에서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도 상대의 집을 방문하는 것도 편지로서의 장점이 있고요. 외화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미묘한 아, 정을 문장으로, 문장으로서 표현함으로써 어때요? 상대의, 상대의 감정에 호소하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한 편지는 머리맡에 두고 두고 반복해서 음미할 수 있고요. 책상에 앉으면 열심히 그것을 쓴 사람이 성실함이 상대의 마음을 감동시킬 경우가 많지요. 물론 저는 우리 때는 아, 연애를 해도요, 편지 같은 걸 쓰지 못했어요. 그때만 해도 이게 아무것도 그 뭐 연애를 하기는 하지만 이제 말도 크게 아, 진짜 남자들하고 잘 이렇게 음, 못할 때라 뭐 그렇게 이게 뭐 편지 같은 거 쓰고 그런 거는 못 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레드테트는 열정적인 문장을 구사하는 것도 좋을 것이고 애달픈 마음속을 면면히 호소하는 것도 아, 좋을 것이라고 했는데요. 혹은 선뜻 이제 음, 아무렇지도 않게 넌지시 비추는 것 같은 편지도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컨대 사랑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문장에 이제 배워나와서 상대의 마음을 아, 전해지게 되지만 안 입고 온 말이나 시큰둥한 듯한 표현으로 상대의 한심을 사려고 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다. 아, 그럼 무슨 뜻이냐? 아, 될수록 안 좋은 말은 피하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제 아, 연애를 하면서 물론 뭐 좋은 말만 어떻게 쓰겠어요. 하다 보면 이제 나쁜 인상도 줄 수도 있고 아, 짜증이 날 수도 있고 이런 것도 없지 않아 있, 있어, 있어요. 하지만 그 말을 다 표현을 해서 이렇게 인상이 안 좋은 어, 그런 기억을 남기기보다는 좋은 말로 해서 그 사람들이 그, 어, 그 사람하고 연애를 하는 과정에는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아, 동행자로서의 아, 역할을 하면 된다. 이런 것들을 알아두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통일방송의 김영금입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햇빛 안고서 우리.